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생아와 산모를 위한 수면교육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게 된 주식회사 다민테크놀로지의 김은석 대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많은 분들이 출산 후에 얼마나 자느냐에 집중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자느냐, 즉 수면의 질입니다. 오늘은 아기와 산모와 함께 만들어가는 수면의 리듬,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가족 전체의 행복으로 이어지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기야, 너도 잘 잤지? 신생아의 하루는 대부분 잠으로 채워집니다. 신생아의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바로 뇌 발달의 핵심 과정입니다. 생후 삼 개월 동안 하루 열네 시간에서 열일곱 시간을 자며 이 시기의 수면 패턴이 뇌파 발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특히 렘 수면, 이 렘 수면은 즉 꿈꾸는 수면 단계에서 아기는 시각과 청각, 자극을 빠르게 학습하고 감정 조절에 필요한 변연계도 활성화됩니다. 또한 신생아의 불규칙한 수면은 산모의 수면 단절로 이어져 산후 우울증 발생률을 약 세 배 높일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바로 산모의 건강에도 연결이 돼 있죠. 따라서 단순히 오래 자게 하는 것이 아니라 뇌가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아기와 산모 모두에게 중요합니다. 바로 이 이미지에서 보듯이 신생아 삼 개월 미만의 아기는 한 시간 이내의 수면을 보입니다. 반면 일일 수면 시간은 약 열여섯 시간 이상이고 그 수면 시간의 절반, 약 오십 퍼센트가 렘 수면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성인의 잠을 휴식이라고 한다면 아기의 잠은 바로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
좋아, 좋아요. 좋아, 좋아요. 그저 쭈쭈대요. 뿅!